국민 통합의 열린 구심점이 되었습니다. 50년을 넘어 100년의 길을 걷고 있는 영원한 경찰인, 국민과 함께하는 대한민국 재향경우회. 이제 우리는 지금껏 걸어온 희생과 봉사의 여정 위에서 국민과 함께하는 영원한 경찰인의 둥지로 다시 태어납니다. 지역회를 활성화하고 조직의 위상을 높이면서 회원 상호 간의 화합과 단결, 소통과 배려의 문화가 있는 새로운 경호회로 도약합니다. 지역회가 살아야 미래가 있다. 중앙회 운영비를 절감하고 지역회 지원비를 확대합니다. 경호회에 대한 국가 예산을 확보해 일선 지역회들을 활성화시키며 경찰 추모사업 특별법 제정을 추진하는 등 회원들이 더 긴밀히 소통하고 함께 행복을 누리는 활기찬 공동체를 만들어가겠습니다.
국민 곁에 다가가서 옛날에 우리가 치안 일선에서 묵묵히 국가사회를 위해서 헌신 봉사했던 그런 정신의 자세로 지역사회에 봉사하고 또 헌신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 많이 중점적으로 해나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치안 강국, 그 자부심의 역사를 이어나가야 한다. 전직은 현직을 사랑하고 아끼며 현직은 전직을 존경하는 경찰 경호 문화. 우리 모두의 하나된 목소리로 함께 만들어갑니다. 희생과 봉사의 경찰 정신으로 새로운 통합과 발전의 구심점이 되겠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결코 변해서는 안 될 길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경찰인이 함께하는 희생과 봉사의 길, 그 길 위에서 다시 꿈꿉니다. 내실과 화합, 신뢰와 희망으로 국민과 함께하는 경찰인, 그 위대한 역사의 선구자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경찰인, 언제나 국민과 자랑스러운 우리 경호회원들과 함께합니다.